네, 안녕하세요. FC안양 11년차 의무팀장 서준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7년차 트레이너 황희석입니다.
저는 5년 차고요. 막내 트레이너 신영재입니다.
이 일을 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나요?
이 직업을 알게 된 거는 제가 고등학교 때인데 그때 허리를 다쳐서 한 1년 정도 막 고생하다가 이제 재활센터를 알게 돼서 거기서 제 재활을 하고 되게 많이 좋아졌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처음에 알게 됐는데 뭐 그렇게 관심만 가지고 있다가 이제 뭐 군대 다녀오고 대학교도 체육학과로 뭐 진학하면서 이제 아, 이 일을 해야겠다고 굳어졌던 것 같아요. 그 처음 이제 계기가 이제 제가 허리를 다치면서 그게 좀 큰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럼 5년차 막내 트레이너신데 막내의 장단점.
막내긴 한데 5년째 막내다 보니까 뭐 엄청 힘든 일을 하는 것도 없고 장점으로서 뭐 더 많이 챙겨주시고 이제 일도 많이 익숙해져서 조금 더 편하게 일할 수 있는 게 좀 더 장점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형들이 더 많이 챙겨주니까 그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
단점은?
단점은 이제 아무래도 5년째 막내다 보니까 5년째 이제 제가 뭐 이제 편하게 할 수 있는 동생 같은 친구가 없어서 크게 조금 단점이지 않을까. <laughs> 근데 단점이라고 하기에는 이게
이만큼 편하게 준 사람이 없어.
전 장점에서는 더 편하다.
내가 없을 때 찍으라 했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장점인 것 같아요 지금.
출근하시면 뭐 하시나요?
제일 먼저 출근하면 선수들의 컨디션 체크를 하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선수들 이제 자각도라고 해서 피로도 1, 2, 3, 4, 5, 매우 나쁨, 나쁨, 보통, 좋음, 매우 좋음, 그리고 스트레스 똑같이 1, 2, 3, 4, 5, 근육 상태, 지금 현재 자기 본인의 선수 본인의 근육 상태가 어떤지 1, 2, 3, 4, 5 해서 이 숫자 3개를 저한테 선수들이 다 개인 톡으로 보내주면 그걸 확인하고, 만약 이상 있는 선수들이 있으면 바로 코칭스태프한테 가서 보고를 하고 짜놓은 훈련 프로그램에 지장 없도록 하는 일을 출근하고 제일 먼저 하고 있습니다. 그거를 항상 체크해서 팀이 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게끔, 이거는 그렇게 생각해요. 팀이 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게끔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영찬, 잘 지냈어?
근데
컨디션 체크까지.
오늘 누구예요?
누구겠어?
무슨 표정이죠, 그거는? 준석쌤 칭찬 좀 해주세요. 김영찬 선수.
아, 뭐 칭찬이야.
최고죠.
아, 영혼이.
뭐가 최고죠?
<laughs>
너무한 아니에요?
근데 뭐야, 김영찬 선수는 18년도에도 맨날 저랬거든요.
다 말해도
근데 청첩장 안 주더라고. <laughs> 어? 아직 안 했어? <laughs> 형진이랑 몇 명 갔다 온 것 같던데.
이거 근데 당기지 않아요?
아니, 결혼식 우리끼리 모여서 하는 결혼식을 아직 안 했다고.
우리끼리 따로 해?
돌잔치처럼 해.
<laughs>
발목 괜찮으신가요, 이창정 선수?
그 밤에 뭐 먹고 왔어?
딱 거기 아프세요? 딱공돌?
딱공돌이 무슨 뜻이에요, 정확히?
그냥 아파?
아파요? 약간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아니, 딱공돌 그 포르투갈어예요. 김영찬 선수.
아니, 지금 안 씻어가지고.
잘생겼습니다.
딱공돌이 상이야.
오늘 네.
아파요 이거야?
아파? 통증이 있어?
너 아파? 물어보는 그거야? 아파? 이렇게 하는 거야?
너 아파?
아, 그럼 내가 잘못 쓰고 있었구나. 뭐 플레이 잘하면은 딱공돌 이렇게 계속.
<laughs> 이창현 선수는 평발에
더
발목 관절염에 이런 것들을 안고 지금 축구를 하고 있다는 게 보통 정신력 아니면 할 수 없는.
아, 이거 또 준석쌤 건데 내가 나를 하면 안 되지.
아예 여기 아치가 없어요. 무너져가지고 아치가 아예 없고 안쪽은 이미 다 무너져서 이 관절염들이 이미 퇴행성이 되어 있고 이게 된 지가 꽤 오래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 관리를 안 해주면 조금 더 힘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거는 어떤 마사지를 하는 건가요?
그래서 매뉴얼이라고 해서 약간 일단 관절염이 있고 얼마 전에 발목 인대도 조금 손상이 있어서 가볍게 이제 풀어주고 조금 부드럽게 해주는 치료를 좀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발목이 부드러워져서 정확한 반대전환 킥 여러 번 기대해봐도 좋을까요?
<laughs>
그냥 안 아프고 축구하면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뭘 봐?
영찬이 에피소드를 하지. 새벽 2시까지 그 응급실에서 기다렸다가 막 이런 거 있잖아.
<laughs> 그런 에피소드?
영찬이 에피소드, 그런 에피소드. 최근에 있었던 에피소드 해가지고.
아, 그 카메라 찍었어야 되는데 영찬이 그 쫄아가지고 막 <laughs> 마취 좀 해달라고 막 이만큼 찢었는데.
맞지?
마취해달라 했는데 의사쌤이
세상.
이거 3살 아기도 하는 거라고.
애도 한다고 맞춰.
<laughs>
딱 했는데 아파. 3살에도 와 그래도
또 안양 의무팀은 근데 또 다른 팀하고 좀 다르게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하잖아요. 골키퍼 훈련도 시켜주고, 어?
킥 잘해야 돼.
<laughs> 골키퍼 훈련도 시켜주고, 재활 선수들하고 같이 공도 차면서 하고, 그다음 또 뭐하지? 이런 <laughs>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자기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좀 뭐 장비도 다 같이 챙기고,
그냥 어쨌든
다른 팀에 비해 확실히 그런 게 다 같이 하는 것 같아.
그거는 조금 그러니까 예전으로 올라가면 혼자서 좀 내가 많은 거를 좀 했어서 우리 스태프들이 없을 때 그러니까 나누면서 좀 지원 스태프 안에 의무팀이 있고 지원 스태프 안에 장비관리사가 있고 마찬가지로 지원 스태프 안에 매니저랑 저런 통역이 있는 거라고 생각해서 지원 스태프끼리 할 수 있는 일은 같이 하자라고 처음부터 그렇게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잘 이어져 오는 것 같아요. 맞나요? 장병리사님?
갑자기 존댓말 하셔야죠.
<laughs> 아, 카메라 있으니까 이게 말이.
자연스럽게 하셔야죠.
<laughs> 여기 지원 스텝 사회들도 좋은 것 같아서.
근데 우리는 그 주장단이 주장단 말고 고참 선수들이 많이 이해해주고 배려해줘서 그래도 더 재밌게 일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힘든 거보다 재밌는 게 더 크다.
영상용인가요?
아, 주현우 선수 왜 주장단만 얘기하냐?
아, 고참이라 얘기했잖아. 아, 쳐다보고 있길래 주장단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쳐다보고 있길래 그래 고참이라고 얘기한 거야. 진짜.
주현우
난 너무 부담스러운데? 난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서.
주현우 선수 많이 피곤하세요? 요새 많이 힘드시죠?
요새 조리원을 다녀가지고.
아, 요새 많이 안 힘드세요?
위에 다 수령이에요?
말씀하기 좀 어려우세요? 희석쌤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랑해요. 현우 형은 어디를 마사지하고 있는 거예요?
현우는 어디 뭐 불편하거나 아파서 지금 받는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그냥 경기 전에 부드럽게 지금 순환 마사지로 받고 있습니다.
근데 전완근이 왜 이렇게 커요?
<laughs> 전완근 뭐가 커요?
3대 몇이냐고 물어보세요.
그 자리에 책이 엄청 많은데 공부하는 책들이 뭐 생리학 책이나 이런 운동치료, 이거는 기능해부학 및 운동학 이런 게 많은 도움이 되나요? 실전에 접목하는데
도움이 된다기보다는 완전 필수 도서고요. 완전 학생 때부터 다들 트레이너라면은 다들 보는 책입니다, 이건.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늦게 온 거 아닌데. 뭐야?
뭐야? 깜짝이야.
옷을 갑자기 벗으셔.
아, 잠깐만, 믿을 수가 없는데?
많이 올라가.
4.5 정도이지 않을까? 바지도 좀
알았어, 알았어.
뭐야? 컨디션 괜찮아? 해야? 영재가 마사지 잘해줬어?
이제
후이는 아직 안 왔어요. 그 체중 체크를 지금 일주일에 한 3번 정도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세 번 보통 일주일 텀 있는 경기 준비하는 과정에서는 세 번 재고, 경기 날 엔트리 선수들만 한 번 더 재고, 그러니까 네 번이죠. 총 네 번.
체중 체크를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 뭐 단순하게 생각하면 그날의 컨디션을 볼 수 있고 알 수 있고, 왜냐면 선수들은 베스트 체중이라는 게 있어서 그 베스트 체중에 어느 정도 맞춰져 있나 그냥 단순하게 숫자로, 그리고 월별로 선수들 인바디 체크해서 체지방률이 얼마인지 근육량이 얼마나 높아졌고 빠졌는지 체크하고, 이거 체중은 그냥 단순하게 그날의 컨디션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거 찍어. <laughs> 이거 A4 용지를 지금 몇 장을.
커다란 방파제. 방파제.
<laughs>
아, 이거 일주일 체중 체크표를 만드는데 A4 용지를 지금
아니, 그거 적어야 될 거 아니야. 아, 그거 적어야 될 거 아니야. 그게 뭐 어떡해.
아, 방파제라고 표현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아, 역시 방파제로서 찢어버리는
방파제야.
그럼 이렇게 체중 체크한 거는 경기 당일에 코칭 스태프도 같이 공유를 하는 건가요?
그 선수 전원 이제 체중 체크표가 있고 여기 엔트리 선수 체중 체크표가 있는데, 선수 전원 체중 체크표 같은 경우는 시합 전날이나 그 코칭 스태프랑 공유를 하고, 그리고 엔트리 선수들은 시합날 미팅 전에 보통 공유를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베스트 체중보다 좀 높아져 있거나 낮아져 있는 선수들은 따로 체크해서 감독님께 보고 드리고 수석 코치님께 보고 드리고. 좋은가요?
컨디션이요?
네.
경기장에 뛰어봐야 알아요.
지금 4경기, 3경기?
배경 색골 이렇게
4경기 3골 1어시. 4경기 3골 1어시.
오늘까지 내고
비결 좀 알려주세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열심히 뛰다 보니까 얻어 걸린 거지. 뭐 이걸 제 골을 넣어야겠다, 뭐 그런 마인드였던 것보다 그냥 이제 공에 집중하다 보니까 여기 발 밑에 와 있더라고요. 대기만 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부드럽게.
보기 좋습니다, 요새. 몸 관리하는 비결이 있으시다면.
잘 먹고 잘 자고 잘 쉬고.
<laughs> 야, 의무팀장이 하루 안 알려줬어? <laughs> 의무팀장이 하루 안 알려줬어? 너 얘기하지 말고 지금 안 보여? <laughs> 아, 계속 유도 질문 하는데 지금 자기 얘기만 하고 있어. 아, 좀.
쏘리 쏘리.
<laughs> 지금은 이제 선수들 미팅 전에 체중 체크를 다 하고 감독님이랑 코칭 스태프에 이제 보고를 하러 올라갑니다.
어디 가시죠? 지금 감독님과 지금 엄청 오래 같이 일을 하셨는데
10년 같이 있었나? 9년? 10년? 감독님 약간 외도할 때 빼고 다 같이 했죠. 어느 코치님 때부터.
감독님과 소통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수월한 소통이 좀 있으시지 않을까.
감독님이랑 소통이 너무 잘 되고 있어서 <laughs> 마침 지나가시네요.
아, 진짜?
<laughs> 네. 좀 카메라에 좀 많이 좀 나오시죠. 카메라에 좀 많이 좀.
아니요.
<laughs> 골키퍼는 골키퍼 코치님 최익형 선배님 보여드려. 다솔이 오늘 좀 빠지더라고.
이거 이렇게 빠졌어.
그러니까 오늘 뭐 안 먹었는지 좀 빠져서.
왜 설사하냐?
아니요. 다솔이가 좀 빠져가지고 감독님이 물어보셨고. 그래서 너 최대면 왜 이렇게 체중 많이 빠졌냐 그래서 그냥 뭐 안 먹어서 오늘 조금 빠진 것 같다고, 컨디션은 괜찮은 것 같다고, 괜찮다고 얘기했어.
아, 근데 최대한 5대1 빼야 돼.
인사 안 된다 그랬어 내가. 그건 안 된다고. <laughs> 그건 안 된다고 그랬어. 익삼아. 감독님이랑 에피소드 이런 건.
싫어하실려나? 아까 감독님이랑 같이 일한 거 물어보셔서 조금 이어서 대답을 하자면, 감독님 막내 코치 때 방을 같이 썼었거든요. 근데 감독님이 그때 감독님한테 되게 많이 배웠던 게, 감독님이 진짜 그때 지금도 마찬가지시겠지만 그때 진짜 축구 공부를 엄청 하셨어요. 방을 같은 빌라 안에 방을 따로 쓴 건데, 나 공부하러 들어간다 이러면 3시간이고 4시간이고 한 번 안 나오시고 축구 공부만 하시고, 그게 지금의 감독님을 만들지 않았을까 하고 그냥 생각해 봅니다. 조심히. 물론 시즌이 끝나봐야 모든 게 나오겠지만 우리는 잘 될 수밖에 없다는 이유가 그런 준비 과정에서 해오셨던 것들이 앞으로 이제 빛을 더 낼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18년도에 다쳤던, 근데 그때 18년도에 다쳐서 병원이랑 케어 다 해줬는데 그걸 기억을 못 하시더라고요.
기억하고 있어요. 감사하게 생각하고.
<laughs> 에피소드가 있는데, 그때 다시 올 때 메디컬 테스트 이제 전화 왔는데 최근에 다친 적 있냐 물어봤더니 저 옛날에 무릎을 다쳤던 적이 있다. 그래서 병원 진료 보고 막 그런 적이 있다. 근데 그게 다 저랑 한 거거든요. <laughs> 그걸 기억을 못하고 나한테 얘기하고 있더라고.
기억 못한 게 아니라 쌤이 못할까 봐.
그러니까 보니까 청첩장 안 보낸 이유가 있다.
코로나였죠.
태희야! 태희! 태희! 예! 와, 감독님이 성범이 한 골 넣는다 그랬는데 진짜 넣었어. 헤이! 감독님이 아까 성범이 한 골 넣는다 그랬는데 진짜 넣었어. 감독님! 성범이!
야, 저거 진짜 이거 기대하나?
와.
반년이도 오늘 잘한다잉. 딱 가보자. 다솔아, 어디야? 어디? 맞았어? 아, 어디 맞? 목? 떼봐, 손 떼봐, 손 떼봐. 고개 돌려보자. 바로 돌려보자. 다솔아, 정신 있어? 정신 있어? 괜찮아? 오케이. 호흡해, 호흡해. 천천히, 천천히 후. 후, 천천히 호흡해. 괜찮으니까 호. 오케이. 대기 사인 좀 보내줘. 대기 사인.
보내놨어요.
괜찮으면 일어나고 안 될 것 같으면 말해.
정신 있어? 네. 오케이. 앉아볼게, 다솔아. 목이라서, 목이라서. 봐봐, 여기 봐봐, 여기. 표정. 다솔아! 에이! 다솔!
할 수 있도록 팬 여러분들의 뜨거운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체인지 할 거야, 체인지 할 거야.
어? 몰라.
몰라.
우리 잘하고 있는데 아사리 좀 멀어져. 아사리 할 거면 그냥 이 선으로 다 내려야 돼.
야구 나가는 거 상황 보고 나가라고.
다솔아. 어지러워? 안 되겠어? 어? 안 되겠어?
아, 네, 보낼게요.
재밌어요. 교체해야 될 것 같아요. 형 이겨낼 수는 없어?
근데 방금 이제 이거가 없으니까
판단이 잘 안 쓰는데. 감사합니다, 선생님.
고생했어, 다솔. 어지럽대요. 계속.
아까 그거 맞은 일어나 남아 여기!
어.
제발.
네, 저희 이렇게 촬영했는데 어떠셨나요?
일단 저희가 하는 일 자체가 축구단 안에서 뭐 주목을 받거나 이렇게 주연으로서 하는 일이 아닌데 뭔가 오늘만큼 컨텐츠로서 조금 더 비춰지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촬영하면서 뭐 느꼈다기보다는 제가 원래 표현을 잘 못하는데 이렇게 말하는 김에 이제 팀장님이랑 그리고 영재한테 고맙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항상 든든하게, 지금 말은 못하는데 항상 든든하게 옆에서 같이 일해줘서 이렇게 함께 오랫동안 좀 일 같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좀
네, 뭐 하루 마무리하면서 사실 우리가 또 뭐 컨텐츠에 나온 것뿐만 아니고 많은 일들을 해요. 팀 안에서 꾸준히 일 도맡아서 하고, 우리 종환이도 마찬가지고 상래도 마찬가지고 안 보이는 곳에서 진짜 노력을 동생들이 많이 하는데, 이거를 뭐 우리가 알아달라 이런 것보다는 이런 직업도 있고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다, 이 정도만 알아주셨으면 너무 감사하겠고, 재밌었습니다. 재밌었고 조금 더 많은 컨텐츠가 나왔으면 좋겠지만 세부적인 것들을 못 찍은 부분들도 있고, 그런 부분들은 뭐 차차 뭐 또 기회가 된다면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마지막으로 너무 동생들한테 너무 감사하고 <laughs> 이 일의 단점이 개인 시간이 많이 없어요. 개인 시간이 많이 없어서 혼자 보낼 수 있는 시간, 아니, 그러니까 가족들과 함께 보낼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아서 항상 미안한 마음이 있고, 우리 와이프도 그렇고 애기들도 그렇고 주말에 아빠랑 어디 다니고 싶고 뭐 남편이랑 어디 다니고 싶을 텐데 그런 걸 많이 못 해줘서 미안한 마음이 크고, 일단 그거를 다 이해해주고 보듬어주는 와이프한테 사랑한다고 전해주고 싶습니다. 마지막은 이쁘게 <laughs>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형 근데 준석쌤 하셨는데 형 안 하면 영수님 좀
아, 그래.
아니, 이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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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하면은.
아니, 빨리 해.
아니, 결혼한 사람 다 했는데 형만 안 할 거야?
자기 왜 안 했어? 빨리 할 거냐?
집에 가면 혼나 진짜 형.
아니, 보지도 않아요.
와이프. 그런 얘기 이제 이거 나간다 이제. 아니, 보지도 않아요 이거. 안양 유튜브 남편이 7년 동안 안양에서 일했는데 이런 얘기 나온다고 형.
햄버거나 빨리 먹어.
형기 좋아서 조회수 잘 나와서 그래.
종환이는 토크가 하고 싶어서 오늘의 초대 게스트 김영찬 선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종환이가 더 많이 나오겠어.
김영찬 선수.
네, 이거 어차피 다 잘릴 거잖아요.
네,
네네네. 구단 사람만 보라 하죠 뭐. 네.
오늘 뭐 컨디션 어떠세요?
아, 오늘 컨디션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피 안 끼칠 것 같아요.
지난 경기 피가 나셨는데.
네.
응급실에서 3살 애기도.
사실 의사 선생님이 3살 애기도 마취 안 하고 한다 했는데 그거 제가 보기엔 뻥이에요.
예.
<laughs> 죽어요. 엄청 아팠어. 3살 애기 학대야.
그 경기 끝나자마자 여기 도착해서 한 11시쯤에 의무팀장님하고 같이 가셨는데 거의 한 2시까지 계셨다고.
네. 네, 아 근데 같이 가주셔 제가 그냥 혼자 가도 된다 했거든요.
그 혼자 간다고 하는 스타일이 아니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 혼자 간다고 했어요. 왜냐면 팀장님이 집이 안양이 아닌 걸 알아서 어쨌든 끝나고 가는데도 시간이 걸리니까.
안양에 계신 선생님 계신데.
아, 뭐 같이 가주셨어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네.
그 팀에 확실히 의무팀장님이 이제 가주셨다.
네.
에이스시니까.
아, 네. 다 가주실라 했는데. 네. 뭐요? 어떡하라고요?
이런 거 나가요?
안 나가요, 이거.
나가요?
100% 안 나가요.
나가게 해볼게요. 안양 팬들한테 한마디 하세요. 마지막으로.
안양 팬분?
갑자기 일어나시네.
일단은 성남전 때 그 끝나고 졌는데도 막 박수 쳐주시고 응원해주신 거 보고 좀 짠했어요. 그래서 더 정신 바짝 차리게 됐고 감사한 것 같아요. 나가나요?
네, 그럼요. 여기 나가.
아, 그래요?
그 와이프한테, 그러면 와이프한테 한마디 하세요.
<laughs> 이건 안 나갈 거잖아요.
이것도 모르죠.
일단 찍어보는 거예요?
아, 일단 분량
와이프
여기까지 해야겠다. 와이프.
고마워요.